저쪽에?
네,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강민정 의원님, 또 양이원영 의원님, 김용민 의원님, 황운하 의원님, 그리고 촛불행동, 그리고 해외 촛불행동, 호주 촛불행동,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캔버라 이렇게 공동 주최해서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 철회 국내 소환 수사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강민정 의원님께서 여는 말씀 해주시고요. 그리고 김민웅 촛불행동 상임 대표님께서 촉구 발언 해주시고, 이번에 윤석열 등등 공수처에 고발한 우리 백민 변호사님께서 고발장 접수 내용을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호주 촛불행동의 입장문을 대독하는 순서가 있는데요. 해외 촛불행동, 함부르크 촛불행동 이승연 대표님께서 입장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자회견문은 구본기 촛불행동 대표님께서 낭독하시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강민정 의원님 모시고 여러 말씀 듣겠습니다.
네, 그 윤석열 정부 이 년은 정말 부끄러움과 분노가 연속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도저히 참는데도 한계가 아, 있다. 임계점에 다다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채상병 순직 사건의 핵심 피의자인 이종섭 전 장관을 수사 중인데도 불구하고 호주 대사로 임명을 해서 해외로 도피시켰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범, 범죄 도피죄이고 수사 방해죄이고 당연히 수사를 방해했기 때문에 사법권 어, 부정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공직 임명권을 사유한 죄이기도 하고 또 국민을 우롱할 뿐 아니라 해외에 있는 우리 교민들까지도 우롱하는 죄입니다. 어, 호주에서는 뭐 이렇게 정치적인 언사로 이 입장을 밝혔지만 조만간 외교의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교 파탄 초래죄이기도 합니다.
일일이 그 죄상을 다 열거하기도 힘듭니다. 총선이 이제 코앞에 있습니다. 코앞에 총선을 두고 전 국민이 모두가 다 분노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막무가내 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전 장관을 해외 대사로 해외로 빼돌렸느냐. 이건 그만큼 채상병 사건에서 발생한 이미 다 드러난 외압의 진원지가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자신이라는 걸 저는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은 이 문제에 관해서 정말 절박하고 본인이 굉장히 위기에 처했다고 느끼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온 국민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국민들이 심판할 것입니다. 김건희 특검법 방탄에도 모자라서 이제는 본인 자신 방탄을 위해서 눈에 뵈는 게 없는지 도저히 어떤 국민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마구 저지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조금이라도 죄를 덜려면 지금 호주로 보낸 이종섭 전 장관 바로 소환하고 해임하고 수사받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나마 지금까지 국민들에게 지은 죄에 만만, 만분의 일이라도 어, 덜어내고 국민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연이어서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촉구 발언으로는 김민웅 촛불행동 상임대표님 말씀 듣고요. 어, 공수처의 고발장을 접수한 대표 변호사 우리 박민 변호사님 통해서 어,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촛불행동 상임대표 김민웅입니다. 이 사건은 내용이 다룰 게 적지 않아서 어, 준비한 서면을 빠르게 읽겠습니다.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바가 있습니다. 한 젊은 병사의 억울한 죽음이 이 사건의 중심에 있습니다. 최수근, 그는 실종자 수색 명령에 따라 작업하다가 급류로 변한 폭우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그 죽음을 존엄하게 지켜내기 위해 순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이건 어쩌다 발생한 사고사가 아닙니다. 그렇게 죽을 수 있는 조건에 무방비로 대처하게 한 지시자를 분명하게 특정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죽을 수 있는 걸 알고도 죽게 했다면 그건 명백한 살해 행위입니다. 잘못된 명령이 죽음의 원인이라면 그 명령권자에 대한 수사는 당연합니다. 최수근 병사는 왜 죽게 되었는가? 구명조끼도 없이 무방비로 거센 물살 속으로 들어가게 한 것을 국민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죽으라고 억지로 밀어넣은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빨간색 해병대 체육복을 입혀라. 다른 옷은 안 된다는 것이 상부의 지침이었습니다. 그 상부가 누군가? 이런 허무맹랑한 지침을 내려 이걸로 해병대가 했다는 걸 과시하면서 공적을 세워 대통령에게 아부하려 한 명령권자가 대체 누군가? 당일 사단장 임성근이 바로 그 책임자입니다.
사단장 임성근은 왜 이런 무리수를 두었을까요? 사단장도 사단장이지만은 무엇보다 먼저 전투부대를 실종자 수색에 밀어넣더라도 국민들 눈에 수해복구를 위해 애쓰고 있는 양 하려던 그런 자의 무모한 군투입이 최초의 발단입니다. 그 자가 바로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자신이 무슨 짓을 한 것인지 알아챈 대통령 윤석열은 최상근 상병의 죽음에 대한 사단장의 책임을 묻지 말라고 사건 수사를 가로막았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도 사단장을 문제 삼으면 어떻게 하냐고 막말을 늘어놨습니다. 진실 은폐를 위한 기만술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의 목숨은 안중에 없습니다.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윤석열 이자가 언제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자가, 여긴 적이 있기나 합니까? 국방부 장관 이종섭은 이런 무도하기 짝이 없는 대통령 윤석열의 수사 방해 지침에 따라 사건을 덮으려 했습니다. 수사 책임자 박정훈 대령을 도리어 항명을 한 범죄자로 만들었습니다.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습니다. 윤석열 이종섭의 수사방해 공작의 진상이 하나둘 드러나자 대통령 윤석열은 엄연히 공수처 수사 대상인 피의자 이종섭을 호주에서 옷을 재빨리 입혀 밖으로 튀게 합니다. 증거인멸은 기본이었습니다. 해서는 안 될 수사 개입과 진상 은폐의 범죄가 확인되는 순간 윤석열은 탄핵을 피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이 저 죽을 죄를 더 했습니다. 수사 외압도 외압이려니와 범인 도피를 외교부와 법무부를 내세워 한 것입니다. 정부의 공적기관을 범죄 지원기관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공수처 수상 대상자 이종섭의 대도하는 대사 임명에 출국금지도 멋대로 해제하게 해서 호주로 보내자 국제사회도 이를 다 알아버려 국격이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이렇게 임명되고 파견된 대사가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외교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애초부터 글른 것입니다. 그 피해를 대통령 윤석열은 반드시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떤 논리와 수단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심각한 국정농단입니다. 정부의 중대기관을 자신의 죄가를 덮기 위해 이용한 직무상 법률 위반에다 국민이 위임한 임무를 배신한 헌법 위반입니다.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것이 지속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박근혜 탄핵의 판결과 동일한 법리가 적용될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 결론은 탄핵입니다. 대통령 윤석열은 대통령의 직위에서 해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사받고 처벌되어야 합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눈치챈 국민의힘 한동훈은 이종섭에게 돌아오라고 하더군요. 임명권자가 있는 대사가 제 마음대로 직무이탈을 할 수 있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돌아올 수 없는 이종섭에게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기만입니다. 아니라면 임명권자인 대통령 윤석열에게 대사 임명을 철회하고 수사받게 하라고 해야 합니다. 한동훈이 그럴 처지도 아니고 그럴 위인도 아닙니다. 그러니 그 말 많던 한동훈이 하룻밤 사이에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절대로 묵과할 수 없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도 이 문제는 중대 현안으로 되어야 합니다. 탄핵의 조건이 충분히 구비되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는 그대로 하면 됩니다.
네, 백민 변호사입니다. 고발장 접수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촛불행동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 등 다섯 명에 대한 고발장을 어제 공수처에 제출했습니다. 고발 죄명은 직권남용, 국가공무원법 위반, 범인 도피 세 가지 죄명입니다. 고발 대상은 다섯 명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조태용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 조태열 외교부 장관, 그리고 박성재 법무부 장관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이종섭 호주 대사는 해병대원 사망사건 수사 외압의 장본인으로서 공수처의 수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황당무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핵심 피의자가 호주로 빠져나가 공수처의 수사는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 법을 이용한, 합법을 가장한 초유의 일이 많이 있습니다만 이번 사건은 대사 임명이라는 합법의 틀로 범인 도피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통령을 직권남용죄로 고발합니다. 대통령이 대사 임명 권한이라는 허울로 공수처의 수사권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통령이 권한을 남용해서 대통령실, 법무부, 외교부에 있는 공무원들에게 이종섭 호주대사 발령이라는 의무 없는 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법원은 사적인 목적으로 정당한 수사를 방해하는 경우, 인사권을 남용하는 경우 모두 직권남용죄를 인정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고발 죄명은 국가공무원법 위반입니다. 국가공무원법상 임용의 원칙을 위반해서 부당한 행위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임용권자라고 해도 대사로 임용될 수 없는 사람을 부당하게 임용하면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형법상 범인도피죄에 해당합니다. 대통령이 자신과 공범관계에 있는 이종섭을 먼저 도피시켰습니다. 법무부 장관, 외교부 장관까지 모두 책임을 방기했습니다. 한나 아렌트가 말했던 평범한 악의 얼굴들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 국가기관들이 범인 도피에 동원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호주대사 임명 목적이 방산외교 때문입니까? 아니면 공수처의 수사, 채상병 특검을 피하기 위해서입니까?
대사 임명은 헌법상 국무회의 심의사항인데 언제 어떻게 국무회의를 거쳤습니까? 왜 신임장 수여도 제대로 안 한 채로 서둘러 호주로 출국시켰습니까? 공수처는 출국금지를 유지해달라고 했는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왜 출국금지를 풀어줬습니까? 대통령과 호영호재하는 사이라 풀어준 것입니까? 우리는 공수처에 이종섭 호주대사 신속한 소환 조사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대사 임명 과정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를 당부합니다. 법무부에서 인사검증을 담당하는 인사정보 일 담당관은 윤모 검사입니다. 이종섭의 출국금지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출국금지 사실을 법무부 장관에게 보고했는지, 만일 보고하지 않았다면 직무유기입니다. 이종섭 호주 대사는 대사 임명도 되기 전에 이사를 하고 비행기표를 샀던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대사 임명이 언제 어떻게 결정된 것인지, 통상적인 검증 절차는 거쳤는지, 우리 헌법상 요구되는 국무회의 심의는 언제 어떻게 거쳤는지, 만일 국무회의를 했다면 한 명도 반대하지 않은 것인지 공수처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공수처가 철저한 수사로 자신의 위상을 세우고 법치주의의 실질적인 의미는 그저 법을 이용한 통치가 아니라 법에 의한 법의 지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만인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백민 변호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그 순서는요. 다음 순서는 그 해외 촛불행동 그리고 호주 촛불행동을 어, 대표해서 오늘 기자회견 같이 공동 취하는 걸로 됐고요. 어, 해외 촛불행동과 호주 촛불행동의 입장문을 대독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함부르크 촛불행동 대표를 맡고 계신 이승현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고요. 마지막으로 구본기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모시고 기자회견문 낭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 해외 촛불행동은 십이 개국 오십여 개 도시의 한국 촛불행동과 연대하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선 해외 촛불행동의 입장문을 낭독하, 대독하겠습니다.
해외 촛불행동은 채수근 상병 사망 관련 수사 외압 사건에서 피의자가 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급작스럽게 대통령의 임명장 사본을 들고 호주 대사로 임명되어 도피한 괴이한 사건을 규탄합니다. 민주공화국의 기본이 무너지고 헌정 질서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공수처나 대통령실 중 어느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고 국민에게 거짓말을 한 쪽은 반드시 정치적, 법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누가 어떤 목적으로 무엇을 숨기려고 범죄 혐의자 이종섭 전 장관을 해외로 도피시켰는지 밝혀야 합니다. 우리 해외 동포는 윤석열 정부가 이번 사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것이며 고국의 국민과 함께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투쟁할 것입니다. 해외 촛불행동. 다음은 호주 촛불행동의 입장문을 대독하겠습니다. 호주 촛불행동은 호주 동포사회를 대표하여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에 강력한 호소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주 호주 대사로 임명한 사건은 대한민국의 국격 실추와 해외 동포들의 자긍심에 심각한 타격을 입힌 사례입니다. 호주 촛불행동의 요청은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민 모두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호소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의 몇 가지 요구사항을 명확히 합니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전 장관의 주 호주 대사 임명을 즉각 철회하기 요구합니다. 둘, 이와 관련된 모든 사건에 대한 신속하고 공정한 조사가 이루어지길 요구합니다. 셋, 재외 국민을 대표할 인사 선정에 엄중한 기준이 적용되길 요구합니다. 호주 촛불행동은 호주 동포의 자긍심과 정의롭고 존엄한 대한민국을 위해 연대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이종섭 호주 대사 임명으로 윤석열 정부가 해외 동포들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해외 동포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해외 동포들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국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호주 촛불행동, 시드니, 멜번, 캔버라, 브리즈번.
네, 촛불행동 공동대표 구본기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채수근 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피의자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을 철회하고 즉각 소환하라. 채수근 상병 순직 사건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전 국방부 장관 이종섭이 대통령실의 지시를 받은 정황이 드러났고 지시의 당사자가 대통령 윤석열이라는 것이 증언과 증거, 증거로 확인되고 있다. 수사망이 이종섭의 외압 실행과 대통령의 외압 지시로 좁혀지고 있는 와중에 대통령 윤석열은 피의자 이종섭을 호주 대사로 임명해 해외로 도피시켰다. 대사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법으로 정해진 권한을 이용해 자신이 고발된 사건의 피의자를 대사로 임명한 것은 전례가 없는 것이며 호주 동포들을 비롯한 국내외의 강력한 비난을 받고 있다. 공수처에서 수사 중인 사건의 당사자를 출국 금지한 법무부가 이를 뒤집고 출국을 허용한 과정은 범인 도피, 수사 방해 등 형법이 정한 범죄 행위이다. 그래서 촛불행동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 조태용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 조태열 외교부 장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직권남용 권리 방해 행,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국가공무원법 위반, 범인 도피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였다. 대통령 윤석열은 지금 당장 이종섭에 대한 호주대사 임명을 철회하고 공수처는 이종섭을 국내로 즉각 송환하여 성역 없는 철저한 수사에 돌입해야 한다. 그리고 범인 도피, 수사 방해를 공모한 관련자 전원을 수사하고 처벌해야 한다. 채수근 상병, 채수근 상병 순직 사건 수사에 대한 외압 행사 범죄에 더해 피의자를 도피시키고 수사를 방해한 대통령의 행위는 명백한 탄핵 사유다. 법을 무용지물로 만들고 국민을 우롱하였으며 해외 동포들에게 치욕을 안겨준 이번 이종섭 사태를 우리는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국내외 동포들과 함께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촛불행동 이 사건에 대해서 끝까지 어, 진실규명, 책임자 처벌에 나설 것입니다. 어, 촛불행동은 지난주 어, 토요일 팔십일 차 촛불대행진, 어, 삼월 전국 집중 대행진을 성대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선거 기간 동안에도 어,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을 요구하는 촛불 대행진은 계속됩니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우리 국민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취재에 응해주신 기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